제 남자친구가 첫사랑을 잊지 못하는 것 같아요. 대체 리아가 누군지 꼭 좀 알아봐 주세요.
첫사랑 선물로 소고기라. 독특한 취향이군. 엄청난 양의 영수증. 음, 리아는 꽤나 대식가거나 아니면 가성비를 좋아하겠지?
너 다이어트 한다며.
야채 많이 먹었잖아.
이 달콤하고 진한 소스, 리아의 취향인가? 소고기, 달콤한 소스, 풍부한 야채, 그리고 어린 시절의 추억. 정답은 나왔어. 그가 그토록 그리워하던 리아는 바로 리아 불고기였어. 잊지 못할 추억의 맛, 리아 불고기.
롯데리아.